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게임 이야기는요, 닌텐도 스위치 여름맞이 세일 추천 게임 특집입니다. 장마가 얼추 끝나가는 요즘 무척 덥습니다. 저도 영상 만드는데 너무 더워서 금방 지쳐버리네요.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이럴수록 시원한 방구석에서 재미있는 게임 한 편 즐기는 게 쌉 가성비 피서 아닐까요? 매년 그렇지만 올해 여름도 풍성한 세일 게임들 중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게임으로 엄선하여 list up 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매드샷은 쿠툴루 신화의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로그라이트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길에서 다양한 무기와 가면, 업그레이드 조합을 선택해 무시무시한 몬스터 군단을 물리치고 여러 보스와의 전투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시원시원한 건 액션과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구르기 액션, 간지나는 bullet time 액션까지 간만에 가볍게 즐길 만한 로그라이트 액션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착한 점이 매우 마음에 드는군요. 라이자의 아틀리에 어둠의 여왕과 비밀의 은신처는 라이자 3부작의 첫 번째 작품으로 아틀리에 시리즈의 최고 인기 주인공 라이자가 등장하는 첫 번째 게임입니다. 아틀리에 시리즈는 연금술 시뮬레이션을 표방하는 RPG로 여러분들은 채집과 연금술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전투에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연금술 아이템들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아틀리에 시리즈 중에 라이자를 주인공으로 한 3부작이 여러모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에 라이자의 아틀리에 3부작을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첫 번째 작품인 어둠의 여왕과 비밀의 은신처를 먼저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영웅전 라이징은 고전 RPG 환상수호전 개발사에서 제작한 액션 RPG입니다. 본편인 백영웅전의 프롤로그 성격의 게임으로 백영웅전 세계관에 자연스럽게 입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피타이저 같은 가벼운 게임인데요.
Meet CJ, the youngest in a long line of scavengers who is seeking the ultimate treasure.
여러분들은 보물사냥꾼 CJ가 되어 고대 유적이 있는 뉴네바 마을에 도착하게 되면서 모험이 시작하게 됩니다.
Karoo, a wandering mercenary hoping to strike it rich.
마을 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동료들과 함께 숨겨진 흑막을 파헤쳐야 하는데요.
And Isha, a gifted mage who is searching for the truth about her missing father.
던전에서는 CJ를 포함해 최대 3명의 주인공을 실시간 교체해가면서 전투를 진행하는데요.
Together, they will explore vast ruins in search of thrills, treasure, and ancient secrets.
간단한 조작, 시원한 액션, 그리고 매력있는 캐릭터들까지 프롤로그형 게임치고는 의외로 할만해서 저도 참 재미있게 즐긴 기억이 있습니다. JRPG 백영웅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게임으로 먼저 세계관을 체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가 이번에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하여 보기만 해도 압도당하는 거대한 몬스터들과 다이다이 뜨는 재미가 상당한 액션 게임인데요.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오래되긴 하였지만 꼭 한 번쯤은 플레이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이기에 아직 경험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이번 세일 기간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주어진 과제들을 순차적으로 처리해가며 무기와 방어구들을 파밍해 나가는 재미가 상당히 좋고 몬스터별 약점을 찾아 최적의 무기로 공략법을 알아내는 재미가 정말 훌륭합니다. 멀티플레이도 가능하기에 플레이하다가 공략에 막힌 몬스터들은 이미 고여버려 석유가 돼버린 몬스터헌터계의 망자들을 불러 같이 클리어할 수도 있습니다. 거대 몬스터와 대결하는 액션 게임 매니아 분들은 이번 세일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5편은 어느덧 시리즈가 꽤 오래된 일본의 SRPG 시리즈인데요. 디스가이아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평가가 좋은 편인 5편이 이번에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엄청나게 깊이 있는 파고들기 요소로 유명한 게임이기도 한데요. 플레이어가 육성하는 캐릭터들의 레벨은 거의 무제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노가다 요소들을 머리를 잘 굴려서 단축시키고 또 효율화시켜야 하는데 여기서 오는 재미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굳이 후일담 및 노가다 플레이를 하지 않고 본편만 플레이하더라도 적당히 즐길만한 SRPG라는 평가입니다. DLC 장사가 악랄하기로 유명한 게임 시리즈이기도 한데 개인적으로는 본편만 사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미와리와 신요미와리 통합본이 이번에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불꽃놀이를 구경하기 위해 뒷산에 올랐던 소녀들은 밤이 깊어지자 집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해 헤매게 되고 결국 서로를 붙잡고 있던 손을 놓치면서 헤어지게 되는데요. 소녀들은 평소와는 너무나 다른 음산한 모습의 길거리를 마주하게 되고 서로를 찾기 위해 용기를 내어 밤거리를 나섭니다. 밤길 탐색이라는 특이한 컨셉의 호러 게임이지만 그렇다고 막 완전히 무서운 게임은 아닙니다. 다행히 등장하는 요괴들도 귀여운 편이고요. 여러분들은 한 소녀가 되어 어두운 밤 길찾기와 열쇠 찾기 그리고 요괴로부터 도망을 다니면서 흥미로운 스토리를 파헤치게 되는데요. 길지 않은 플레이 타임과 간단한 조작 방법으로 인해 진입 허들이 낮은 게임이니 관심 있으셨던 분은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2는 드래곤 퀘스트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는 샌드박스 액션 RPG 장르 게임입니다.
Things are afoot. A once prosperous land has been brought to its knees by a builder-hating cult.
여러분들은 전설의 빌더의 후손이 되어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Who are these children of Archon? Why does everyone bow to their will?
눈을 떠보니 몬스터들이 점거하고 있는 바다 한복판 위에 노예선이었고 예상치 못한 폭풍에 의해 정체 모를 어떤 섬에 난파하게 되며 게임은 시작하게 됩니다.
How will we find the answer to all these mysteries? Well, that's up to you, my young apprentice builder, in Dragon Quest Builders 2!
섬 안에서 여러 동료들을 모으며 지역을 하나하나씩 해방해가고 정착지들을 건설, 다양한 건물들을 건설하며 스토리를 진행하는 게 게임의 일반적인 플레이인데요.
The way forward, I tell you, is to work with these people and show them the way of the builder. They need your help, and you are here to give it to them.
전작에서 지적받았던 불편 요소들이 대거 수정되었고 편의성 또한 엄청 좋아져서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정말 괜찮아졌습니다.
Once you start on your quest to restore the land to its former glory, you will find people will begin to help in many different ways.
실제로도 평단의 좋은 평가를 받아냈고 실제로 저도 해봤을 때 꽤나 할만한 액션 RPG처럼 느껴졌는데요.
Even animals will want to join you on your journey. All work and no play leads to unhappy workers.
마인크래프트나 샌드박스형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Make sure you provide them with everything they
레이튼 미스터리 저니 7 대부호의 음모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레이튼 교수의 귀여운 따님 카트리가 등장하는 게임이죠. 레이튼 교수가 등장했던 전작들보다 훨씬 캐주얼한 느낌이고 일상물 같은 대화체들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정말 부담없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이고 호불호도 크게 타지 않는 소재들이긴 하지만 제가 직접 해봤을 때 일부 퍼즐들이 조금 억까가 있더라고요. 약간 넌센스 퍼즐들이 많은데 이건 감수하셔야 합니다. 이런 억까 퍼즐들을 감안하더라도 꽤나 할만한 게임이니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전재판 123 나루호도 셀렉션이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역시 고전은 영원한 것일까요? 캡콤의 법정 배틀게임 역전재판 시리즈의 최신 세대 이식 작품인데 워낙 그 게임성이 탄탄하고 평가가 좋았기 때문에 꾸준하게 플레이어들이 찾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스토리들, 약간의 추리물, 그리고 시원시원한 법정 배틀씬이 참 장점인 게임인데요. 역대 역전재판 시리즈들의 모든 에피소드인 14개의 에피소드가 수록되었고 기존 게임의 수록곡들을 어레인지하여 녹음되었었던 OST들은 물론 나루호도 셀렉션만을 위한 두 개의 새로운 완전한 신곡도 게임 내 포함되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이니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 여신전생 5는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한 진 여신전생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今は魔界と呼ばれている。
JRPG 장인 아틀러스사의 게임으로 페르소나5보다 발전된 그래픽, 연출 등이 특징인데요.
君は意図せず巻き込まれてしまう。君だけでも死 に抗えぬよ。私の力を全て託すことを誓う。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일본의 고등학생이던 주인공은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 이 세계의 디아트에 빠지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私たちはナホビノと呼ばれる存在となった。
이 세계에서 주인공을 습격하는 악마들을 피하다가 어떤 수수께끼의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 이때부터 금기의 존재 나오비노의 힘을 이용해 악마들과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고 대략 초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この体であれば 悪魔と戦い 進むことができる。だが、このまま一人で魔界を進む のは危険だ。共に戦う仲間を作ることを 推奨。悪魔 会話を用い、相手を説得し仲間にし、悪魔と有利に戦う方法をレクチャーしよう。
페르소나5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진 여신전생 5도 한번 찍먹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悪魔と戦う 際、敵の弱点をつ
슈퍼로봇대전 30은 참 개인적으로 애착이 깊은 게임입니다. 사실 저 같은 아재 게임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올드 프랜차이즈 시리즈이지만 어렸을 적 너무나도 재미있게 즐겼던 기억 때문에 신작이 나올 때마다 꼬박꼬박 구매해주고 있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슈퍼로봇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그냥 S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게임입니다. 슈로대 30은 전작들에 비해 SRPG의 재미가 정말 좋아졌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유닛을 성장시키고 전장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는 즐거움이 꽤 쏠쏠합니다. 나름 전통에 있는 게임 시리즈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세일 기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수의 사쿠나 히메는 본격 벼농사 요괴 퇴치 게임으로 벼농사 시뮬레이션과 횡스크롤 액션 RPG를 조합한 특이한 게임입니다. 벼농사라는 독특한 소재로 게임이 출시하자마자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게임인데 벼농사 파트가 매우 현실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액션 RPG 파트 역시 다양한 필살기, 시원한 콤보 등 꽤나 잘 만들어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농사와 RPG 파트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RPG 파트에서 만복도 시스템이 매우 중요한데 이 만복도 게이지를 유지하려면 농사를 지어 식재료들을 충당, 요리를 해서 식사를 해야 합니다. 던전에서 얻은 소재를 분뇨와 합치면 비료를 만들 수 있는데 이 비료는 또 농사에 쓰이고요.
여러모로 흥미로운 요소가 많고 또 시뮬레이션, RPG 파트 둘 다 재미있어서 아주 강추천 드릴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파 변화의 파도는 망해버린 지구에서 고요하게 항해하며 힐링과 함께 흥미로운 퍼즐을 제공하는 웰메이드 인디 게임입니다. 처음 게임을 플레이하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공은 아무도 없는 물로 가득 찬 지구에 덩그러니 놓이거든요. 하지만 조금만 주위를 살펴보면 직관적인 시각적 힌트들을 찾을 수 있는데, 이러한 힌트들을 토대로 배의 파츠를 수집하고 연료를 모아 조금씩 앞으로 항해해 나가는 맛이 일품인 게임입니다. 아름다운 그래픽과 대비되는 쓸쓸한 분위기는 이 게임만의 특징이며, 마냥 힐링만 하기에는 배에 신경 쓸 요소가 많아서 열심히 이곳저곳 뛰어다녀야 하는 플랫폼 퍼즐 게임이라는 평가입니다. 개인적으로 참 재미있게 플레이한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13기병 방위권은 플스4로 발매되었던 드라마틱 어드벤처 게임이 스위치 이식판인데요. 게임의 본편은 붕괴편, 회상편, 탐구편 이렇게 3개의 파트로 나뉘어 각 파트를 번갈아서 진행합니다. 회상편은 13명의 주인공들의 시나리오 중 하나를 선택해 스토리를 전개하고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는 어드벤처 파트, 붕괴편은 기병에 탑승해 세계의 위기에 맞서 싸우는 시뮬레이션 배틀 파트, 탐구편은 붕괴편에서 얻은 포인트를 사용해 게임의 각종 설정 자료를 해금하여 이야기의 진실을 찾아가는 파트입니다. 13기병 방위권은 스토리 중심 게임으로 흥미로운 시나리오가 매력적이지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임의 전개 방식이 다소 난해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래요. 버블보블4 프렌즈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게임 알려면 게이머 연령이 대략 30에서 40대는 돼야 할 것만 같은 올드 프랜차이즈인데요. 버블보블 4 프렌즈는 최대 4인 동시 플레이를 지원하며 5개의 챕터에 각 챕터당 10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져 있는 액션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하드 모드도 개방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가지고 놀 수 있는 게임이죠. 단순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지만 파티 게임으로 은근 어울리고 또 무엇보다 추억을 자극하는 옛날 오락실 게임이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이번 세일 기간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5 더 로얄은 이미 플레이하신 분들도 많을 테지만 만약 아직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JRPG입니다. 2019년 10월에 나온 페르소나5의 정식 확장판으로 여러분들은 마음의 괴도단이 되어 못된 빌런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교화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흥미진진한 스토리, 매력적인 등장인물들, 독보적인 세계관 설정과 유니크한 게임성, 깔끔한 그래픽, 트렌디한 OST들, 그리고 전략적 재미가 있는 전투 등등 장점이 엄청 많은 게임인데요. 현 세대에 즐길 수 있는 가장 완성도 있는 JRPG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는 수작입니다. 물론 페르소나5를 이미 플레이하신 분들은 굳이 다시 구매해서 플레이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만, 그래도 아직 페르소나5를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게임 소닉 프론티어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가 세상에 빛을 본 지 30주년 기념 작품이기도 한데요. 소닉과 에이미, 테일즈 3명은 카오스 에메랄드의 반응을 쫓아 모두의 기억에서 잊힌 섬 스타폴 제도에 도착합니다. 오픈 월드 형태로 제작된 첫 소닉 게임이니만큼 정말 자유롭고 스피드한 게임을 제대로 즐겨볼 수 있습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오픈 월드가 아니라 오픈 존 시스템인데 개념은 저도 사실 100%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 오픈 월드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큰 액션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특성상 타임 어택을 자주 하게 되는데 스피드 매니아 분들에게는 소닉 프론티어 강력 추천드립니다. 무빙 아웃은 친구들과 힘을 합쳐 이삿짐을 나르는 협동 액션 게임입니다. 혼자 플레이할 때보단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할 때 진정한 재미를 맛볼 수 있는 게임인데요. 협동을 하는 와중 친구들과 티격태격 하다가도 미션을 성공적으로 클리어했을 때 오는 성취감은 매우 탁월한 게임입니다. 제한된 시간 동안 정해진 이삿짐을 트럭 내에 모두 옮겨야 하는데 혼자 들 수 있는 것이 있는 반면 여러 명이서 들어야 하는 이삿짐도 존재하고 또 각 집마다 다양한 구조를 갖고 있기에 어떤 동선으로 효율적으로 짐을 옮길지 고민하면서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가족끼리 플레이하기도 좋은 게임으로 이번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게임 캐릭터 백과 사전이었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퀄리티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